이번엔 동상이래요. 어? 동상도 파란빛이다. 제가 파란빛
숫자 이억.
이억이요?
예, 이억. 한 쌍이에요.
사장님까지 살 수 있는 건가요? 이걸로? 이억으로? 오, 대박. 여기 모래수포 있어요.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첫날이랑은 많이 다르게 개체수 자체가 엄청나게 많아요. 아, 근데 이 코딱지 같은 건 뭐예요? 저, 저기 대박이다. 이거 진짜 괜찮다. 이거 와, 여기 대박. 이렇게 섬이 있어요, 섬이. 그리고 우리 또 전통의 알풀.
나도 내가 문제라.
<laughs> 저 오늘 박람회 셋째 날 왔는데 오늘은 훨씬 더 사람이 많고 알차거든요. 오늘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한테 이제 품평회 구피랑 디스커스, 금붕어 이런 것들 품평회에서 우승한 친구들 일, 이, 삼 등 누가 했는지 결과도 한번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박람회 오면 받을 수 있는 혜택이나 이런 것들 아주 긍정적인 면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오실 분들이나 못 오신 분들 모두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하나하나 업체들 하나하나 다 보여드릴 테니까 아주 알찬 영상이 될 겁니다. 여러분, 제가 어제 찍었던 거 당선됐나봐요. 금상 받았대요. 아, 이거 제가 찍어갔던 거잖아요. 역시 제가 상 받을 줄 알았습니다. 제가 상 받, 받을 것 같다고 했죠? 어? 이 친구는 동상 받았나봐요. 동상. 동상 축하합니다. 어, 은상이다. 은상. 아, 이 친구도 제가 은상 받을 것 같다고 했죠? 아, 이럴 줄 알았습니다. 아, 이쁘다. 은상 받을만 하네 진짜. 너도 이뻤는데 너는 왜 못 받았어? 말 걸지 말라고? 동상 받은 용이 있습니다. 이 친구가 동상 받았대요. 오, 이쁘다. 동상 받으셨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이번에 운 좋게 기회가 돼가지고 입수를 하게 됐는데 이번에 다 심사위원분들 좋게 봐주셔서 동상을 받게 됐습니다.
예, 예, 네, 네, 예. 아, 진짜요? 이 친구요?
네, 맞습니다.
오, 저희 방송에 또 출연했는데, 야, 저희 방송에 출연한 게 또 점수에 한몫한 거 아니에요?
어우, 당연하죠.
아, 와, 여기 은상 받은 거 있대요.
<laughs>
아, 여기 스카이피시 사장님 개체예요? 야, 은상 받았구나. 이야, 얘는 좀 크다. 와, 금상. 금상 받은 친구래요. 금상이라 그런지 약간 금빛이 나네요. 과배금용. 빛나는 과배금용. 와, 이게 유유히 턴하는 것부터가 다르네. 예술이네. 이번엔 디스커스입니다. 디스커스 금상 보여드릴게요. 어, 이 친구도 제가 찍었던 친구인데요, 어제? 금상 받았어요. 와, 축하해. 금상 축하해. 완전 축하해. 근데 금상 받았는데 왜 옆모습은 안 보여주냐? 그렇지. 돌아 돌아. 그렇지. 와, 요게 금상의 자태입니다. 금상의 품격. 아, 여기 은상도 있어요. 와, 은상. 약간 파란빛이 애들이 좀 수상을 했나봐요. 두 마리 한 쌍이 은상 받았나봐요. 이번엔 동상이래요. 어? 동상도 파란빛이다. 제가 파란빛 좋아하는데 셋 다 파란색이에요. 금은동사. 와, 얘가 어제 원반처럼 넓다고 한 녀석인데 이 녀석이 다 수상을 했네요. 와. 자, 테라핀 갤러리 들어가 볼게요. 이쪽은 굉장히 큰 사이즈의 또 테라핀들이 있는데 저 깜짝 놀란 게 여기 이거 뭐죠?
이거요?
예.
이거 숫자 이억.
이억이요?
예, 이억. 한 쌍이에요.
사장님까지 살 수 있는 건가요? 이걸로? 이억으로?
어, 제가 갖다 드릴게요.
아, 그런가요? 아, 정말요?
<laughs>
이게 지금 한 쌍에 이억.
예, 예, 박람회 특별가입니다. 이제 요, 요, 요 정도 그룹에서 나오는 친구들은 보통 뭐 천 원에서 이천 사이니까 예, 보통 일 년에 알을 한 스무 개, 한 이 정도, 삼십 개 정도 나거든요.
예. 예. 아, 그러면? 예. 예. 아, 유리형 아니고 이제 이동이 좀 편하게 플라스틱 어항으로 갖고 오셨네요.
네, 전시 행사 한두 번 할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 우리가 사-, 사람이 먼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렇죠, 그렇죠.
<laughs>
박람회라서 좀 혜택도 있고 그래요? 좀 저렴한가요?
예, 박람회는 이제 저희가 이제 테라핀을 많이 알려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러신 분들이 한해서는 진짜 그야말로 빅세일 할 수 있죠.
예. 아. 예. 어, 얘 되게 이쁘다.
이런 친구 박람회 특별가 육십만 원입니다.
예. 예.
네, 빨리 오세요.
박람회에서만.
예, 빨리 오세요.
와, 이쁘다. 어, 얘도 되게 이쁜데 얘도 한번 자세히 좀 볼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예.
어, 역시 이렇게 또 손으로 만질 수 있는 테라핀의 매력.
저희가 또 아, 만-, 만질 수 있는 이게 반려동물, 진정한 반려동물이잖아요. 안, 안 커.
아, 그놈 참 은혜 잘 갖게 생겼네.
예, 가격은 다 오픈이죠. 가격은 다 오픈이고 얘들은 다 천만 원씩 분양되고 있습니다.
아, 한 마리요?
예, 한 마리 천만 원. 저희 테라핀 갤러리 야심작 노, 노블 테라핀.
아, 이게 그 유명한 노블 테라핀이에요?
예, 그 유명한 노블 테라핀 박람회 특별가 두 장입니다.
아, 두 장이라면은 저 이천만 원이요?
네, 부끄럽게도. 예, 이런 친구들의 부모도 보실 수 있어요. 이제 형체들 보시고 같이 이제, 예, 네, 저희들 테라핀 갤러리는 아시죠?
아, 이, 이분들이 어버이인가요?
저희 혈통 관리 하잖아요. 그러니까 혈통주의.
이야, 그놈 참 은혜 잘 갖게 생겼다.
예, 이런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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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야, 대박이다.
예.
어, 얘가 어머니 아버지예요?
노블의 어머니예요.
아, 어머니예요?
예, 여기, 여기 뭐, 여기 뭐 많, 예.
어머니 뭘로 봐도 이미 이렇게 봐도 뭐 충분히 가치가 있는.
예, 이런 친구들.
어, 어머니. 이쪽에 보니까 이게 또 꽃도 이렇게 또 식물도 같이 하시잖아요, 또.
예, 저희가 여기 홀이 넓다 보니까 공간 장식 차원에서 이쁘게 꾸며보자.
예. 아.
왜냐면 테라핀 갤러리 거북이 보러 오셨지만 이 분위기 자체를 전달해드려야 되잖아요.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지금은 반려동물뿐만 아니라 반려식물 세대이기 때문에 수경으로 재배할 수 있는 수경식물도 많이 데리고 왔어요.
예. 어, 있어요?
예, 수경식물 여기 다 수경, 대부분 수경입니다.
아, 대부분이요?
네.
아, 원래 그러면 지금 얘네들도 수경할 수 있어요?
네, 수경할 수 있어요. 이제 수경 되는 친구들은 이렇게 수경 다 써놨어요.
아, 아, 이거 대박인 게 밑에 이렇게 바퀴가 달려서 밀고 다닐 수 있나 봐요. 이 커다란 게. 와, 이 안에서 살고 싶다. 너무 식상한 표현이었나? 이야, 뒤에 이거 해가 뜨는 거, 석양이 지는 그런 느낌. 와, 저길로 올라가다 보면 여자친구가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 이것도 좀 진부한 표현이었나? 인삼어항도 있어요. 인삼어항. <laughs> 이게 뭐야? 인삼주 아니에요 이게? 아, 유기농 인삼이 아닌 건 물속에서 십 일 지나면 몸통이 터진대요. 얘는 유기농인가 봐요. 우와. 또 아쿠아 플레이스 베타 또 찍으러 왔습니다. 오, 이쁘다. 짜장면 좀 먹고 갈게요. 어, 일단 여기 지금 다온 수산질병관리원인데, 어, 여기 지금 부스를 이렇게 해놨거든요. 현미경이랑. 네, 이쪽에 지금 어떤 거 하시는 부스예요?
이제 저희는 부스 자체가 이제 질병을 관리하는 곳이니까 질병을 진단하고 처방을 해드리기 위해서 그 검사 과정이나 이런 것들 어떻게 해부를 하고 어떤 순서에 맞춰서 뭐, 뭐 기생충이나 세균을 관찰을 하고 이런 과정을 지금 이렇게 펼쳐서 네, 정리를 해서 보여드리는 거고요.
네. 네. 아, 직접 여기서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그죠. 기생충 지금 보실 수 있으세요.
샘플도 좀 있고 요걸 가지고 이렇게 촬영을, 아, 볼 수가 있는 거네요.
네네네.
와, 이 친구는 아직도 잘 있네요. 이 원통 여과기에다가 여과지 꽉 채워가지고 또 얘네들은 특별히 다른 애들 보면 다른 애들은 여과기를 안 틀어놨거든요. 근데 <laughs> 이 녀석은 워낙 귀한 몸이다 보니까 이렇게 여과기까지 틀어놨어요. 아, 다시 봐도 진짜 진짜 제 몸만 합니다. 이거는 어제 잘 못 찍었던 이제 구피 파트로 왔거든요. 근데 진짜 많거든요, 구피가. 여기 이렇게 보면 좀 예쁜 애들 좀 볼게요. 이쪽도 보면은 다 구피들이에요. 이렇게 쭉. 와, 엄청 많다. 다 이렇게 참가한 건가 봐요, 구피들이. 이쁜 애들 볼게요. 여기 보면 챔피언이라고 돼 있거든요. 이게 일 등 한 건가? 일단 한번 볼게요. 이쁘긴 진짜 이뻐요. 암컷, 수컷 다 이뻐요. 와, 너무 이쁘죠? 근데 애들 좀 아프다. 알풀도 있어요. 근데 확실히 구피다 보니까 며칠 동안 여기서 이제 적응을 못하고 좀 아픈 애들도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와, 이 알풀도 되게 이뻐요. 암컷이 특히 이쁘다. 수컷도 수컷인데 암컷이 왜 이렇게 이뻐? 이쪽도 쭉 다 구피들고요. 구피 진짜 많아요. 수백 마리가 출전했나봐요. 여기는 지금 한국 식물 레이아웃 협회인데요. 이쪽에 보시면 테라리움 엄청 이쁘게 다 돼 있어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어, 이런 건 또 심플하게 하나로 이렇게 딱 해보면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고, 여기는 포인트로 부엉이가 들어가 있어요. 부엉이 엄청 귀엽죠. 나무들도 와우. 어, 이거 그거 어디 나왔는데? 원령공주인가? 아무튼 애니메이션에 나온 그런 조합으로도 해놨네. 이거 조카들 주면 좋아하겠다. 와, 이것도 약간, 이거는 약간 또 레이아웃을 더 하셨나봐요. 어, 저기도 있다. 피규어. 피규어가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나봐요. 어, 여기는 물이 흐르거든요? 근데 물고기도 있어요. 플래티인가 보다. 아, 귀여워. 오, 대박. 여기 모래폭포 있어요. 이거 어떤 원리로 이렇게 되는 거지? 한번 만들어 보고 싶긴 합니다. 모래가 이렇게 떨어져요. 떨어진 걸 빨아들이고 떨어진 걸 빨아들이고 이렇게 하는 건가? 그래서 오늘 구성을 보자면 이 층은 용품이나 품평회 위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밑에 내려가면 일 층 가면 이제 뭐 사료라든가 아니면 대부분의 이제 수족관 개체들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뭐 박람회에 대해서 이제 호평도 있고 했는데, 그래도 박람회 오면 좋은 게 요 많은 것들을 한눈에 다 볼 수가 있어요. 돌아다니면서 비교도 직접 해보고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고, 뭐 꼭 가격적인 혜택도 있지만 가격적인 혜택이 없더라도 아닌 데도 많죠. 가격적인 혜택이 없, 없는 데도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기 오시면은 또 직접 몸소 체험하면서 물생활에 대한 뭔가 의지도 키우고 몰랐던 업체들도 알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되니까 한번 꼭 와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또 넘어가 볼게요. 여기는 에이투비거든요. 여기도 한번 볼게요. 오, 되게 예쁘다. 완전 빨개요. 난주들 빵도 크고. 오, 엄청 예쁘다. 와, 가까이서 한번 보, 보실까요? 더 크죠? 가까이서 보니까. 왕 크니까 왕 귀엽다. 어, 얘네도 귀엽죠? 아, 헤엄치는 게 너무 예쁘네. 이렇게 유영하는 게 몸은 뚱뚱해가지고. 역시 또 에이투비는 금붕어가 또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이쁜 애들로 다 많이 데려오신 것 같아요. 진주린도 상명관상 할 수 있어요. 진주린 상명관상 이렇게.
진주인 또 큰 거 보다가 작은 거 보니까 또 더 귀엽네요. 여기는 웬 달걀들이 이렇게 많아? 달걀 달걀. 카즈 칼리코란다래요. 이것도 엄청 화려하죠. 꼬리들 나풀나풀. 저기 보면 여기는 또 이제 파충류들도 있거든요. Coral snow cone이라고 해서 이런 뱀들도 있고요. 그리고 또 요즘 인기 많은 gecko, gecko들도 있어요. 가격도 이렇게 다 붙어 있어요. 십오만 원, 그 다음에 이 친구 이십만 원 이렇게. 자, 에스엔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첫날이랑은 많이 다르게 개체수 자체가 엄청나게 많아요. 와, 이 청천수산에서 온 거예요?
네, 저희 다, 저희가 브리딩한 겁니다.
아, 그 이렇게 많아요?
네. 일부만 가져왔어요.
와, 아, 일부만. 진짜 많다. 우와.
이 애들은 검은 통에서 키워야 돼요. 안 그러면은 얘들이
여기서 이렇게 원하시면 이렇게 이렇게 퍼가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
원, 원하시면 퍼가실 수 있는데 제가 웬만하면 포장을 다 해드리죠.
아, 예, 그림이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진짜 태국 시장 느낌. 그리고 여기 굉장히 또 귀한 개체인데 아직 이것도 가격이 형성이 안 됐대요. 에메킨이라고 해서 일본에서도 정말 아주 비싸게 거래가 되는 진짜 역대급, 역대 최고가일 것 같아요, 거의. 근데 퀄리티 보면은 진짜 개량이 많이 돼서 이제는 이 메다카들도 이런 수준에까지 이르렀거든요. 어우, 삑사리 나네. 예, 이런 수준에까지 퀄리티가 올라왔습니다. 그럼 이거는 뭐 지금 정해진 그게 없겠네요?
구할, 구할 수가 없는 건데.
아, 정해진 가격이 없어요? 그러면 지금 이거?
그쵸?
그래서 지금 택도 안 붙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오백을 준다 해도 아마 대표님이 안 파실 거예요.
아, 아 진짜요? 이쪽도 보면 작은 연못 느낌으로다가 이렇게 꽃이랑 해가지고 메다카들 역시나 있어요. 오, 이렇게 집에다가 이렇게 또 사각형으로 또 해놓으면, 거실에다 해놓으면 이것도 괜찮은 연못 사이즈네요. 또 여기는 이제 트로피칼 플래닛이거든요. 이게 보면은 금붕어 위주로 있는 것 같은데 금붕어들도 이쁜 애들 한번 볼게요. 오, 되게 이뻐. 얘는 뭔가 코딱지처럼 뭐가 달렸는데요? 화방이요?
네, 화방이라고 저희 좀 큰 애들일수록 인기가 많아요.
아, 근데 이 코딱지 같은 건 뭐예요?
저, 저게 화방이에요.
아, 저게 화방이에요?
네.
<laughs> 어, 그렇구나. 그 다음에 이제 팬더 오란다, 팬더 오란다. 여기도 이렇게 금붕어 위주로 이렇게 또 트로피칼 플래닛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에그 폼 남주들도 이렇게 있어요. 진짜 달걀 같은 이런 사이즈로 트로피칼 플래닛에서 또 이런 금붕어들도 많이 전시를 해놓으셨습니다. 와, 대박이다. 여기 물 흐르는 거 보세요. 이렇게 쭉 뭔가 약간 비싼 식당 가면은 있을 법한 그런 거. 근데 식물이랑 물이랑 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 와, 멋있다. 여기는 이제 경기해수어거든요. 여기는 되게 특이한 게 이런 피규어 같은 걸 팔아요. 근데 애들 퀄리티 되게 좋아요. 피규어인데 진짜 같아. 오, 너무 이쁘다. 이런 귀여운 피규어들도 또 있습니다. 또 여기 보면 화이트 슈림프가 있거든요. 이 녀석은 이제 가격이 이만 오천 원으로 써 있는데, 오, 되게 이뻐요. 화이트 슈림프. 오, 카멜 새우도 있어요.
가까이 보면 더 이쁩니다. 이쪽에 보면 해수어항 멀리서 봐도 이쁘죠? 이렇게 해수어항들 필터가 없어서 잘 안 나오는데 되게 이뻐요. 여기도 약간 야광이라고 하나? 형광이라고 하나? 이런 것들이 있는데 진짜 화려합니다. 와, 또 여기를 안 올 수가 없잖아요. 여긴 또 외국인분들이 많이 계신데 작품들 있거든요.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진짜 대박 작품이에요. 여기는 파비안 쿠사카와라는 분인가 봐요. 와, 진짜 멋있다. 여기는 아구살림 자말루디님. 와, 이런 거 어떻게 만드시냐? 진짜 대단하시다. 이번엔 스페인의 이스마엘 아길라르님. 오, 요거는 진짜 입체감이 있어요. 원근감이라고 하나? 와, 저는 이게 최고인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야, 이거 보세요. 이거 반지의 제왕에 나온 것 같은 느낌. 대박이다. 이거 진짜 괜-, 괜찮다. 이거 내가, 내가 돈 주고 사고 싶다. 절대 돈 주고 못 사겠지? 와, 여기 또 지난번에 못 봤던 또 거대한 녀석들이 또 왔어요. 옥시도라스인가? 아, 그 다음에 red tail catfish 같고 이 녀석은. 그 다음에 이제 가 이렇게. 와, 진짜 크다. 이쪽은 이제 아쿠아스 앤 하르겐이라고 해서 이쪽에 보니까 식물들도 하시는 것 같아요. 요즘에 또 식물이랑 같이 많이 하시니까. 여기 보면 이쪽에 보니까 가습기가 이렇게 있는데 이게 이제 습한 지역에 있는 친구들이다 보니까 이렇게 가습기를 또 임시방편으로 좀 틀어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집에서 키우실 때는 이렇게 온실을 만들어서 습도를 또 유지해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 것 같아요. 어, 식물도 확실히 매력이 있네요. 오, 이 어항도 되게 이뻐요. 식물도 빼곡한 거 보세요. 어? 물고기도 있네. 와, 알텀 최고 높은 거 보세요. 와, 최고가 최고. 와, 라스보라들. 조그만한 게 엄청 이뻐요. 라스보라들. 빠글빠글하다. 수백 마리 넣으셨나 보다, 여기도. 이렇게 어항이 이렇습니다. 이쪽에 보면 귀여운 거북이들도 있어요. 빠글빠글하네. 와, 여기 대박. 이렇게 섬이 있어요, 섬이. 와, 대박이에요. 와, 이거 보세요. 와, 이렇게 다 떠있, 돌이 떠있는 듯한 이런 게 또 연출이 됐어요. 전체적인 모습 보여드릴게요. 음, 너무 멋있다. 다시 봐도 진짜. 여기는 약간 동굴 같은 느낌? 와, 여기 보시면 화산을 이렇게 해놓으셔가지고 붉은 빛으로 해서 약간 이것도 특이한 디자인으로다가 굉장히 이쁘네요. 애들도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다음으로는 이제 sweet guppy 전문 에스아쿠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에스아쿠아 사장님이세요? 저기요. <laughs> 저기요. 블루토파즈네. 아, 근데 소알이구나.
어떤 할아버지.
어, 블루토파즈 swallow도 있어요. sweet guppy들 확실히 이뻐요, sweet guppy들이. 그리고 우리 또 전통의 알풀, 전통의 알풀인데 Flared Standing C ribbon이래요. 이 녀석들도 sweet guppy인데 아주 또 에스아쿠아에서 sweet guppy 또 많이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도 sweet guppy 굉장히 많이 해놓은 것 같아요. 보면 이쪽에 밑에는 금붕어, 밑에 금붕어, 위에는 구피들 이렇게 돼 있어요. 오, 애들 온다. 도망쳐야겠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동그란 콩돌이 아니네요.
우리 이거 구멍이 없어요. 콩돌이.
아, 우와.
에오스 연결하면 구멍이 생기고,
오, 신기하다. 원래 동그란 데서 빠라라락 나와야 되는데 이런 거는 이제 거의 집동기인가 봐요.
예. 집동기면서 사이트.
네.
아, 빨아들이면서 요거는 이제 에어로 작동하는 거겠네요.
예.
뭐 모터가 아니라.
예. 그렇죠. 빨아들이잖아요, 그 돌을.
네, 네, 오, 그러네요.
근데 이제 올리면 돌이 싹 내려가. 예.
아, 음, 이렇게 빼서 요거 스펀지 청소하고.
청소.
어, 간편하네요, 약간. 다음으로는 아쿠아티스트를 찍을 건데요. 제가 필터를 껴가지고 좀 화면이 누렇게 나올 거예요. 산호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산호들 이렇게 정돈된 거 보세요. 보석상 온 거 같죠? 엄청 화려한 또 산호들도 이렇게 있어요. 옆에 봐도 이 경산호들이 이렇게 즐비하게 있습니다. 어, 이렇게 위에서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위에서 이렇게 이런 걸로. 요거는 필터 없이 봐도 그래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위에서 위로 이렇게 해가지고. 어, 산호들도 매력이 있습니다. 자, 이번엔 타이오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장 들어왔는데, 와, 저도 물고기 과밀인 것도 좋아하는데 이렇게 사료 과밀로 이렇게 돼 있는 것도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타이오 노란 색깔 이렇게. 그럼 사장님께 설명도 한번 부탁드릴게요. 여기 이렇게 이쁘게 또 마늘 테이블로다가 이렇게 마늘이 들어서 일부러 마늘로 하신 건가요?
네.
아, 그렇게? 네.
어, 이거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 얘는 발색 강화 사료고요.
음. 네.
그래서 발색이 잘 되고 얘는 식물성 사료여가지고 네, 소화가 좀 잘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아. 어?
플레코 코리도라스 그리고 안신 그리고 새우도 잘 뜯어먹고 여기 스피룰리나랑 algae가 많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오. 예. 아, 요런 게 또 이제 해외 breeder분들이 스피루리나 많이 먹이시잖아요.
네, 그 포션이 지금 많이 들어가서 만들어진 거여가지고
요즘에 또 그 거북이 중에 테라핀 되게 핫하잖아요. 그런 친구들도 먹을 수 있는 사료인가요?
네, 테라핀 먹을 수 있고 요 사료로 보여드리면은 네, 프로리치 예, 터틀 베이비인데 베이비 전용으로 만들긴 했는데 입자가 작아서 베이비부터 뭐 성어까지 다 먹을 수 있고요.
네. 어, 프로 리치요? 네. 음. 네. 네.
그리고 눈 건강 강화 전문으로 만들어서 거북이가 이제 눈에 질병이 생기면 그게 좀 심각하게 갈 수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비타민 A랑 니신이라는 멀티비타민 복합체가 들어가서 이제 눈 건강 강화 그리고 폐렴 예방하는 전문 사료로 만들었습니다.
네. 네. 아, 그런 것도.
네, 타이오는 일단 마늘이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네. 네.
마늘이 들어갔다는 건 그 알리신으로 인해서 면역력이 이제 강화되는 장점이 있고요.
네. 네.
그리고 니아신이랑 비오틴이 있는데 그게 사람이 먹으면 머릿결이 좋아지고 피부가 얼굴이 건강해지는 그런 비타민이거든요.
음. 네. 네. 어.
그래서 그게 같이 들어가 있어서 그 지느러미 갈라짐이나 꼬리 갈라짐 뭐 그런 게 있는 친구들한테 먹이시면은 회복력이 좀 빨리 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네. 그런 거. 이쪽은 지금 관상어 관련해서 수산질병관리사분이 또 설명을 해주고 상담을 해주는 데인가 봐요. 저 상담할 수 있나요?
아, 그럼요.
아, 저 아픈 데가 있어서 왔는데요. 가슴이 좀 아파서 요즘에. 그 요즘 자꾸 첫사랑이 생각나고 그러는데 그런 것도 좀 치료해 주시나요?
저도 연애를 못하고 있는데.
아, 예.
예.
자, 일단은 저희 수산질병관리사분께 이제 상담받으러 왔는데 어디서 많이 뵌 분 같은데 자기소개 가능하신가요?
쿠아쿠아 협력업체로 이제 서포트하러 나온 용국랩입니다, 여러분.
예. 예. 아, 반갑습니다, 용문현님. 우리 또 저희 채널에도 많이 나오셨었는데 혹시 이거 저 주시는 건가요?
<laughs> 아, 그럼요. 저희 쿠아쿠아 이제 와서 상담 받으시는 분들은 저희가 이걸 다 드리고 있거든요, 선물로.
네. 뭐예요, 이게?
이게 보시면 뉴트리 포션이라고 이제 관상어 종합 영양제가 두 개 들어가고요.
네. 어? 뭐요?
오 그램짜리가.
네.
그 다음에 요 박스는 포션 메이커라고 해서 여기 보시면은 예, 그동안 저희가 약밥 만든다고 했을 때 분무기에다가 녹여서 뿌리고 했던 거를 좀 애로사항을 한 번에 해결하고자 즉 쿠아쿠아에서 이것도 론-, 새로 만들었거든요.
네. 예. 어? 이거예요? 그렇죠. 어?
이게 저희 이제 키포인트인데 이걸 여기다가 넣으시고 보시면 여기에 공간이 있어요.
예. 예. 네. 네. 그쵸.
여기에 이렇게 뜯어서 이렇게 넣으세요.
오, 네. 이게 지금 약, 아, 영양제를 넣고, 네.
네, 만약 영양제를 쓴다 하시면 이렇게 넣고 얘가 녹을 수 있는 만큼의 물 넣어서 이렇게 저어주고 얘를 닫고 흔들어 주세요.
네. 네. 물. 네. 넣고, 네. 네.
흔들면 조금씩 나오죠.
오.
이런 식으로 이제 하면은 어, 분무기로 했을 때는 위생 문제도 있고 분무기 막히거나 그 관에 들어가서 변, 이제 뭐 변질이 생긴다거나 이런 문제가 있는데 그거를 이제 전부 해결할 수 있는, 실제로 지금 가루가 한 번에 떨어졌는데 물에 섞으면은 사료랑 되게 골고루 섞여요.
네. 아. 예. 예. 아. 예.
지금 다시 빼시고 이제 신문지에다가 한번 펼치셔서 한번 말리신 다음에 급여를 하시면은 좀 더 편하게 손에 크게 안 묻히고 약밥을 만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개발해서 만들었습니다.
네. 예. 네. 네. 어.
이거는. 그리고 저희가 또 약품이 이렇게 제품 라인업이 또 많거든요.
예. 네. 아, 이렇게.
기존에 일 킬로그램 단위로 구매, 일 리터 단위로 구매하셨던 그 애로사항을 이런 식으로 소포장해가지고 저희가 좀 더 규모가 작으신 분들부터 매니아 분들까지 사용하시기 편하게 저희가 이렇게 새로 만들었거든요.
예. 예. 어. 그렇죠. 아, 맞아요. 사실 뭐 진짜 조금 키우시는 분들은 키로 단위 살 필요가 없어.
네, 그래가지고 지금 요 두 제품은 요 두 제품은 액상으로 나왔어요.
예. 요거 요거 두 개. 어.
흔히 이제 구충제로 쓰시면, 구충제로 쓰시면 제일 유명한 콴텔.
예.
콴텔이 요 빨간 제품 사용하시는 건 그냥 펌프 짜듯이.
예. 짜서. 오, 약간 손소독제처럼.
네, 그쵸. 요 단위를 한 펌프 쭉 짰을 때 부피를 계산을 해서 저희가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예. 예.
그러니까
아. 아니, 실제로 제가 옛날에 프라지칸텔 주사기에 넣고 하다가 찔려서 피가 엄청 많이 났었어요.
음, 구충되셨겠는걸?
진짜로 깊게 찔려갖고. <laughs> 오, 너무 좋다. 이거 좋다.
산제는 요 맥심 포장, 맥심 포장으로 나오고, 그 다음에 기존에 액상으로 많이 찾으셨던 제품은 이렇게 펌프식으로.
예.
근데 물보님은 뭐 문제없이 키우시니까.
예. 아, 저요?
<laughs>
저는 제가 문제죠, 제가. 예, 물고기는 괜찮은데. 아무튼.
나도 내가 문제라.
<laughs>